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다리를 건너서 만나게 되는 절집의 그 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다리를 건너면은 바로 나타나기도 하고 좀 한참 가야 나타나기도 합니다만은 반드시 문과 마주치게 됩니다. 사실 이 문이라고 하는 것은 여닫는 것이 있어야 되죠. 우리가 대문 그러는데 여닫는 것이 없다면은, 문짝이 없다면은 그 문이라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산을 오르면서 절집 앞에서 만나는 첫 번째 문은 전혀 이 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오기도 할 수 있는, 들어가기도 하고 나갈 수도 있는, 이것이 전혀 막힘없이 자유롭게 되어 있으면서 형식적으로는 문이 하나 서 있긴 하지만은 전혀 안과 밖을 차단시켜 놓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것이 소위 일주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일주, 이 기둥이 하나밖에 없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일주문은 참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우선 우리가 물이 없는 그 자체가 어, 참 우리가 흔히 많이 쓰고 있는 이 말과도 무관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어, 대도, 큰 도는 문이 없다, 아, 대도 무문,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바로 일주문이 이 기둥은 있어도, 기둥과 지붕은 있어도 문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대도무문이라고 하는 이 말과 아, 상관지어서도 어, 풀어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대도무문, 우리가 이 절집에 들어가는 또 깨달음의 세계에 이르는 것은 꼭 어떠한 좁은 틀을 통해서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 사실 그 틀이라고 하는 자체가 내가 만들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것만 놓아버리고 나면은 도처가 그냥 그 세계에 도달할 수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을 대도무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주문 그러면 하도 이제 익숙해서 아, 그냥 일주문인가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그 일주문이란 말에 의심을 갖습니다. 일주문이라 그러면 기둥이 하나만 있어야 되지. 말 그대로 보면 그렇죠? 일주입니다. 예. 기둥이 하나입니다. 그런데 어떤 문이건 사찰에 어떤 문이건 기둥 하나만 있는 것은 없어요. 어.
보통 두 개 혹은 네 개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통 사찰에 이르는 일주문은 두 개가 있습니다. 기둥이 쉽게 말해서 양측으로 이렇게 두 개가 벌려 있고 지붕이 이렇게 있는 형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왜 이것을 일주라고 하느냐는 것이죠. 저 부산에 있는 범어사 같은 경우는 기둥이 이렇게 있어요. 네 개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째 사주문 사주고 이주문 이주지 일주문이냐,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이것은 우산 형식의 하나의 기둥 하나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뭐 측면에서 봤을 때 일렬로 어, 서 있는 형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집은 기둥이 네 개가 서 있어야 되죠. 이렇게 예, 기둥이 네 개가 서 있어서 연결돼야만 비로소 집의 형태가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 뒤에 부분이 없다는 것이죠. 어떤 면에 있어서 이 일주문은 참 그 건축 기법으로 보면은 특이한 그런 형태입니다. 왜냐? 여기에 무거운 지붕이 얹혀져 있는데 이 기둥 두 개가 받치고 있단 말이에요. 보통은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삼각으로 받쳐주기도 합니다만은 범어사 일주문 같은 경우는 이 받침 역할이 전혀 없어요. 기둥 네 개만 도로에 덜렁 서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아니 저거 바람 불면 태풍 불면 저거 넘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많이 태풍이 지나가도 끄떡 않고 서 있습니다. 예, 특수한 이제 그 건축 기법인데, 그래서 옆에서 바라보았을 때, 측면에서 보았을 때 기둥이 마치 딱 하나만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일주문이다. 그렇게 이제 형태적으로 보면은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이 일주라고 하는 말 자체가 참 그 많은 어, 이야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저 일주문은 또 그 우리가 사찰의 바깥, 가장 바깥 세계와 만나고 있는 그러한 문이기 때문에 저것을 바깥문, 이런 의미에서 다른 말로는 표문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음. 표문이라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도 하는데 산문 그렇게 이야기도 하고 표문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만은 가장 정확한 말은 일주문이라는 것이 가장 정확한 말입니다. 이 일주라고 하는 것은 우선 기둥이 홀로 서 있다 이런 말이죠. 홀로 선다는 것. 이것이 불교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잘 드러낸 표현이기도 합니다.
보통 그 우리가 종교를 할 때 종교 어떤 신행 혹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할 때 불교 외적인 그러한 종교들을 살펴보면은 이 홀로서기가 빠져 있어요, 대부분. 그것은 어, 나는 부족하고 나보다 훨씬 어마어마하게 위대한 어떤 존재가 있어서 그 존재, 존재에 나를 그냥 붙여버리면, 다시 말해서 무조건 따르기만 하면은 거두어서 모든 것을 내 바람을 이루어 주신다. 심지어 그 위대한 어떤 존재의 종이 되어서, 신의 종이 되어서, 음, 말하자면은 일체 내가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나 힘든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아, 벗어 던질 수 있다. 그 어른이, 그 위대한 분이 나를 대신해서 전부 다 해결해 주신다. 그래서 어떤 측면에서 보면 그 다른 종교 형태가 많은 사람들로부터 쉽게 호감을 얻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점이 아닌가 생각되지요. 아, 무조건 믿고 따르기만 하면 다 해결해 준다는데 뭐 불교처럼 복잡하게 뭐 공부하고 수행하고, 응? 하기 힘든 거 다 해가면서 해야 될 이유가 뭐 있느냐, 이렇게 이제 생각해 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불교에서는 어떤 방식의 수행이든 홀로서기입니다. 이 홀로 서지 않는 한 이것은 사실 불교의 참된 모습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홀로서기라는 것은 스스로가 주인이 된다는 것이죠. 주인, 많이 들어본 말입니다. 이 주인, 여기에 글자를 하나 더 붙이면은 불교에서 전문적으로 쓰는 주인공, 이렇게 이해됩니다. 많은 그 어록에서 바로 우리가 찾아야 될 것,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 이것을 주인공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인이란 말이 뜻하는 것은 남의 간섭을 받지 않죠. 어떤 재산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 재산의 주인이 나다. 내가 누구에게 허락받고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그냥 처분하고 싶으면 처분하고, 내가 어떤 물건을 가지고 있다. 이 물건의 주인이 나다. 그러면 내가 누구에게 주고 싶다 그러면 그냥 줘버립니다. 그러나 이 물건의 주인이 다른 사람이다. 그러면 자기가 주면 큰일 나죠. 회사의 돈이 내 돈이 아니다 말이죠. 은행에 돈을 헤아리고 있지만 그건 내 돈이 아니다. 그런데 착각을 해서 내가 써도 된다라고 쓰면은 어떻게 됩니까? 공금 유용 혹은 공금을 착복했다. 이래서 큰 집에 가게 되죠. 이렇게 이제 큰 집에 가게 됩니다. 주인이라는 것은 모든 것이 자기 뜻에 의해서 결정되지고 반면에 자기 스스로가 책임을 져야 되는 이런 겁니다. 남의 제재에 의해서 책임지는 게 아니죠. 자기 스스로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 홀로서기라는 것은 스스로가 스스로의 주인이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홀로서기 주인공이 된다는 말과 곁들여서 어, 좀 설명을 하자면은, 부처님께서 처음에 그 말씀하셨다고 전해지는 천상천하 유아독존, 이 참 이 말처럼 오해를 많이 이 빚는 말이 없을 거예요. 어, 하늘 위 하늘 아래에서 오직 나만 홀로 존귀하다, 이렇게 표현했단 말이죠. 그러니 다른 사람들이 이 말만 딱 쓰죠. 자, 유아독존이야. 유아독존이야 말을 쓸 때 보면 대체적으로 비판적입니다. 좋지 않은 의미에서 써요. 다시 말해서 제 멋대로 제 마음대로 해버렸다, 이런 말입니다. 물론 제가 아까 주인은 자기 마음대로 한다 이러니까 그렇지만 제 마음대로 해버렸다고 하는 이 비판 속에는 뭡니까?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그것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설명한 것은 책임도 동시에 다 함께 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유아독존이라는 것은 그러나 사실은 비판하듯이 그렇게 독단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천상천하라고 하는 것은 온 우주입니다. 우리가 이룰 수 있는 모든 세계. 거기에서 오직 내가 홀로 존귀하다라고 했을 때 이 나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 주인공이나 이 아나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주인공은 부처님만 가지고 계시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모든 생명체가 주인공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아독존이라고 하는 말은 결국 모든 사람이 모두가 평등하게 존귀한 존재, 신의 제재나 신의 간섭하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누구나가 스스로가 다 주인의 입장이라고 하는 그것을 밝힌 것이다. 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우리가 불교 공부를 하는 음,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가장 많이 쓰는 말 가운데 소위 수처작주란 말이 있어요. 네. 수처작주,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곳에 이르든지 작주입니다. 네. 지을 작자의 주인 준자인데 소위 주인공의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왜 이런 말이 나오냐? 우리가 살아가면서 갖가지의 방법론에 있어서는 불교적으로 방편이라고 하는 세계가 있어요. 방편.
사랑을 이야기할 때 어린애에게 표현하는 게 다르고 어른에게 표현하는 게 다릅니다. 밥을 줄 때도 건강한 사람과 병약한 사람에게 주는 것이 다르죠. 이러한 방법을 달리해서 적절하게 대응하는 것을 방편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갖가지 방편을 쓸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서 어떠한 방편이든 이 주인공의 자리에서 벗어나서는 곤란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처작두라는 것은 어디에나 주인공의 자리, 스스로가 주인인 자리, 그 자리를 이야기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일주에서 하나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불교의 목적을 암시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 그건 뭡니까? 어떠한 목적이든 부처가 되는 길만이 오직 하나의 목적입니다. 우리가 사찰에 가는 것은 갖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마음이 불편하니까 좀 편안해지기 위해서, 혹은 기도하러 가는 이들은 아이고 우리 서방님 좀 빨리 출세하게 해 주십시오. 아니면 병들었으면 건강하게 해 주십시오. 우리 아들, 딸 좋은 학교에 입학하게 해 주십시오. 또 우리 집의 사업이 어려운데 이거 좀 잘 풀리게 해 주십시오. 갖가지 소원이 있죠. 어, 또 뭐 정치하는 사람들 이번 선거에 좀 잘 당선되게 해 주십시오. 뭐 이런 갖가지 이유가 있고, 또 이제 스님들이 출가해서 좀 지나면은 여기저기 신도들에 의해서 사실 대접을 좀 받습니다. 아, 뭐 그냥 어느덧 큰 스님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이렇습니다. 그러나 이런 목적, 이러한 것이든 또 저러한 것이건 그것은 전부 다 거짓이라는 것이죠. 네. 최종의 목적이 아니다. 부처가 되는 것만이 최종의 목적. 바로 그 세계에 우리가 가야만 그것은 진실한 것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의미를 찾아보자면은 이것은 나중에 보면은 이제 불이문이 나옵니다만은, 예, 일주문이라는 것도 결국은 우리가 일주문을 경계해서 세속과 출세간, 세간과 출세간을 나누죠. 그러나 문짝이 없다는 의미에서 우리가 그 상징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공부를 해놓고 나중에 보면은 결국 세간사와 출세간사가 결코 딱 갈라져 있는 두 가지가 아니더라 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길과 스님들이 깨닫고자 하는 그 길이 전혀 정반대의 길인 것 같지만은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그것은 하나이다. 음. 마치 이 손이 이쪽 면은 손바닥, 반대면은 손등 이렇게 이야기를 하듯이 일주라고 하는 것도 결국 모든 것은 다 하나의 세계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일주문에 서서 바로 이와 같은 의미를 되새김으로 해서 내가 혹시 남의 불임이나 받는 하잘것없는 사람은 아닌가? 나는 수많은 소위 갈래를 쳐놓고 그 속에서 갈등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나는 꼭 출가를 해야만 공부할 수 있다고 하는 이러한 착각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을 되돌아봄으로 해서 보다 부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